사람이 해를 입으면 인간적 훌륭함과 관련해서 더 나빠지게 된다. 해를 입히는 것도 결코 훌륭한 사람의 기능이 아니라 그와 반대되는 자의 기능이다. 누구에게 해를 입힌다는 것은 그 어떤 경우에도 올바른 것이 아니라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명백하다. 통치자들이 실수를 저지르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라 어떤 점에서는 실수도 저지른다. 그 어떤 전문적 지식도 더 강한 자의 편익을 생각하거나 지시하지 않고 오히려 더 약한 자이며 제 관리를 받는 자의 편익을 생각하며 지시해야 한다. 모든 다스림은 그것이 다스림인 한은 나라의 다스림이든 또는 사사로운 다스림이든 간에 다름 아닌 다스림을 받는 쪽 그리고 돌봄을 받는 쪽을 위한 최선의 것을 생각하게 된다. 명예에 대한 사랑과 금전에 대한 사랑이 창피스러운 것이다. 참된 통치자는 본성상 자신에게 편익이 되는 걸 생각하게 되지 않고 다스림을 받는 쪽에 편익이 되는 걸 생각한다. 훌륭하고 지혜로운 이는 자기와 같은 이에 대해서는 능가하고자 하지 않으나 자기와는 같지 않고 반대되는 사람에 대해서는 능가하고자 한다. 올바른 사람은 지혜롭고 훌륭한 이를 닮았으되 올바르지 못한 사람은 못되고 무지한 이를 닮았다. 올바름은 사람의 훌륭함이며 지혜이지만 올바르지 못함은 나쁨이며 무지이다. 올바르지 못함이 서로 간의 대립과 증오 및 다툼을 가져다 주나 올바름은 합심과 우애를 가져다 준다. 올바름은 혼의 훌륭한 상태이지만 올바르지 못함은 그것의 나쁜 상태이다. 올바른 혼과 올바른 사람은 훌륭하게 살게 되겠지만 올바르지 못한 사람은 잘못 살게 될 것이다. 혼은 보살피거나 다스리는 것, 숙고하는 것, 또 이런 류의 모든 일 해낼 수 있는 기능이 있다. 올바름에는 한 사람의 것도 있지만 나라 전체의 것도 있다. 사람들은 자신들의 법률과 약정을 제정하기 시작했으며 이 법에 의한 지시를 합법적이며 올바르다고 한다. 나라가 생기는 것은 우리 각자가 자족하지 못하고 여러 가지 것이 필요하게 되기 때문이다.